어? 저 할아버지도 계시다.
おう。
멤버가 다 모인 것 같군. 이쪽 대장은 나다. 이쪽 대장은 나다.
お前か。おしゃ。
그래, 나다. 메트로시티 대표 결정전. 대표? 대표 어떻게? 대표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시작을 안 해. 아무리 쳐도 시작을 안 해.
いいっすか？
아, 진행자야? 좋아. 어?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관전이야? 이렇게 또 관전해보긴 처음이네? <laughs> 오, 잘 피했다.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 걸어! 와! 위에서 내려 찍었어. 져버렸네? 중견전 시작?
いいっすか？
체력이 똑같아. 흉기도 들 수 있구나. 하긴, 전 기공도 쓰는데. 이번에 할아버지가 이게, 아, 이게 세 번 하는 거니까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고 무승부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하는 거구나. 그렇구만. <laughs> 내가 이겨야 이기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겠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옥상으로 따라와? 그런 건가?
자, 다음 결승전. 어, 내가 아니잖아. 아, 4대4였어? 쟤는 사회자라면서 자기가 싸우고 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밴드가 이겼잖아. 그럼 우리가 2대1로 이겼는데? 뭐지?
いいか。
나는 하는 게 아닌가 보네. 팀전의 승패가 어떻든 간에 여기서 너한테 진다면 내 자신이 이 도시의 대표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없을 거야. 너도 그렇지? 아, 그러면 그 전 거는 상관없이 그냥 이걸로 하자는 거야? 이 친구 달심인데? 나도 달심이야. 달심폼. 쭉쭉쭉쭉 길게 길게 빨래를 털어봐요. 같이 빨래를 털어봐요. 아유, 점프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 돼. 점프는 아, 안 되는데. 막았어. 길지? 밧줄이지? 아유, 졌네. 아, 이렇게 한다고? 그 전거는 아무 상관없다 이거야! 그런 거야. 아, 괜히 내가 가까이 갔더니. 잠시만요. 저희 사부님 불러도 돼요? 아, 안 되네. 사부님한테 이르는 거 안 됨. <laughs> 와! 큰일 날 뻔했다. 쟤 왜 이렇게 자꾸 위로 불을 뿜어? 안다! 안다! 니가 와! 니가 와! 니가 와! 니가 오라고!
이거! 아, 따로 뿌렸어. 가! 가! <laughs> 아! 졌어. 져버렸네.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저 잠시만요. 약 좀 먹게. 약 먹는 게 반칙이라고 느껴져, 나는. 하지만 이게 다 먹으라고 있는 아이템 아니겠어? 그렇지. 먹어야지. 가! 가! 가라고! 저리 가! 아이고. 가! 하늘에다 왜 뿌리냐? 하늘에 불을 왜 뿌리냐고. 불꽃놀이냐? 정면에 뿌려야지. 나 약 먹었거든? <laughs> 이게 바로 약발. 어디 또 불을 붙이려고. 둘 다 달신폼이라서 되게 흐느적거리면서 걸음걸이가. 같은 거리인데 얘가 다리가 더 긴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와. 와! 이야! 아, 안 맞았어. 1대1이지? 아. 뭐야? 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잠시만요. 아까 먹은 약 계속 되는 건가? 또 먹어. 영구. 킥. 덮어 씌워집니다. 안 돼. 그럼 안 돼. 덮어 씌운대잖아. 그럼 이따가 피가 좀 없을 때 약을 더 먹어볼까?
지금 먹어보자. 이렇게 해서 먹으면 체력 회복된다는 거 아니야? 오, 뭔가 되게 비겁한 느낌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지금 이렇게 옥상에 올라온 김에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이기려면 다시 옥상으로 올라오려면은 얼마나 멀어. 여기가 좀 멀어서 그래. 장거리라고. 가까우면 내가 이러냐고. 수련해서 오겠지. 근데 멀다니까? 아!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렇게 이기는구나. 그럼 한 번 더 해야 되나? 다행이다. 약 먹고 이겼다. 미안하다. 네가 짱 먹어. 난 짱 안 해도 돼. 아, 뭘 그렇게 따지니?
しゃあねえな。
나이샤르 대회? 아, 내가 무조건 이겼어야 하는 거는 맞긴 맞구나. 그거 <laughs> 아무튼 메인 캐니까 어쩔 수 없지. 원래는 네가 이긴 거야, 두드라야. 내가 중간에 약 안 먹었으면 졌어. 여기서 뛰면 어떻게 돼? 밑으로 오는 거지. 여기서 또 뛰면 죽는 거 없지. 이 게임은 죽는 게 없어요. 한번 쓰러질 뿐. 어? 드론! 괜히 드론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도망! 도망가야지. 드론. 어? 근데 미션이 로우랜드? 저 아까 거기서 다 안 했나? 다 한 거 아니었나? 뭐야? 구시가지 얘기하는 건가? 여기구나.
Nice share.
저기. 여기는 버스가 없어. 맞아. 어? 저 밑에는 무슨 캐지? 버스인가? 헉, 그럴 수도 있겠다. 에이, 그냥 가보자. 아, 일로 갈 수 있구나. 뭐야, 버스 아니었어? 사부님 도와주세요. 아, 뭐야. 사부님이 다 잡아줄 줄 알았잖아. 웬만하면 점프는 안 하고 싶어. 점프하고 싶지 않다고. 내려오는 게 너무 느려. 승차장이 생긴 데서. 그래, 그래. 어떻게 된 거지? 아, 뭐, 일로 가면 되겠다. 카페 요코에서 이벤트에 초대? 여기 말하면은 버스 되는 건가?
そう。
어, 됐다. 버스. 됐다, 됐다. 드디어 여기도 편하게 오겠구나. 배틀. 아, 폰 바꿀걸. 달심 사모님한테 갔다 올까? 인디아.
India.
사부님, 스킬 알려주세요.
よいか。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고 그것을 실감하고 오게.
ヨガ。
요가. 선물.
嬉しいものだ。ほう、感謝を。
요가 블래스트. 대각선 위쪽으로 큰 불꽃을 뿜어내는, 아까 전에 두드라가 싸울 때 불을 계속 위로 붙이더라고. 그거 별로 안 좋아 보였는데. 그거 알려주시는 거예요?
お お。
다른 거는, 다른 거 알려주지. 그거 별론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을 거야. 스승님 다리 걸기. 스승님 공중부양하시지만 다리 거니까 걸려.
ヨガの力。
우와!
抗うなかれ。
와! 이게 뭐야? 메테오야? 아니, 스승님 불을 갖다가 이게 하늘에서 떨어져?
これがヨガの力。
아, 그거 알려주지. 메테오. 하늘에도 불 붙이는 거 말고. 속았지롱.
後期。
아이고, 사부님 멱살잡기 있어요? 아, 다 막기가 어딨어요? 와, 진짜 너무하다, 사부님. 아, 이제 들어갔다. 어떻게 다 막냐? 안 돼!
抗うのか。
메테오다! 또 막아, 또 막아, 또 막아, 또 막아. 다 막기? 나 막았지롱.
抗うなかれ。
막았지롱. 제가 막기를 먼저 썼습니다. <laughs> 들어갔다. 사부님 뒤에 이조백자 깨졌어요. 한 대 맞으면 내가 이겼어. <laughs> 1대1 사부님. 막판 사부님 막판. Meteor 저도 알려주세요. 아, 또 그러신다.
抗うなかれ。
<laughs> 다 막았지롱. Meteor 다 막고 있어. 으악! 안 돼!
抗うなかれ。
아이고, 저 피했다고 그렇게 따귀를 때리시면. 아, 안 돼, 안 돼.
これがヨガの力。
졌어, 졌어. 사부님 너무 세다.
ヨガ。
그거 요가가 아니라 하이파이브. 죄송합니다. 제가 가르치려고 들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さて、
말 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 가려고 그랬는데.
しかし、良いか。
어? 진짜요? 알려주시게요? 우와, 나 실수로 누른 건데 말 시키길 잘했다. Meteor! 요가 sunburst? 오. 얼떨결에 스킬 2개 배웠네. 어디를 또 가만, 가일? 가일이 아니고 어딜 가야 되나? 영국 한번 갈까? 스킬을 어딘가에 배울 때가 있을 텐데.
United Kingdom.
여기도 스킬 배워야 될 때가 왔을 것 같은데.
よし。
오, 알려주신다. 킬러, 비스핀, 킬러. 그건가? 목 꺾는 거? 헉, 뇌진탕이야, 뇌진탕.
이거 저번에 케미쌤이 하는 거 봤는데 잔인하시던데요. 살인인데.
ありがとう。
다른 거는 파이터인데 저거는 조금 살인 같아.
何？
그래서 스킬 이름이 킬러인가 봐.
ん？
한판 붙어요, 사부님.
何？
한판 붙어.
どうし、いいか？
싫어요? 진짜 단호하다니까.